그 공부의 주제는 그 성경 관통입니다. 성경 관통. 우리가 성경이 관통이 돼야 네, 무엇을 하든지 기도를 하든지 네, 나와서 말씀을 증거하든지 확 그냥 시온의 대로같이 네, 열릴 것입니다. 네, 주제 말씀은 마태복음 13장 52절입니다. 네, 이것은 네, 옛것과 새 것에 대해서 네, 말씀하고 있습니다. 네, 옛것이 무엇이고 새 것이 무엇인지 배우셨죠? 네, 또한 요한복음 1장 17절의 말씀이 또 주제 말씀인데, 네, 이 말씀 속에서는 네, 옛것과 새 것은 구약과 신약을 의미합니다. <clears throat> 요한복음 1장 17절에는 <clears throat> 네, 율법과 네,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고 네, 은혜와 진리는 네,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다고 했습니다. 그래서 네, 우리 모세는 네, 그 법에 죽었고 네, 예수님은 예수님 자신이 죽으셨어요. 그래서 모세는 네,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그 구출했고, 네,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네, 마귀와 사망으로부터 우리를 자유케 하셨습니다. 네, 할렐루야. 네. 자, 그래서 이제 율법 첫 단원이 율법과 복음이고요. 율법과 첫 단원이 율법과 복음인데, 율법은 네, 행위의 법이에요. 네, 율법은 행위의 법이고, 네, 그 복음은 법이고, 복음은 믿음으로 우리가 네, 구원을 받습니다. 네, 그 다음 단어는 이제 그 구약과 신약에 관해서입니다. 구약과 네, 신약에 제가 이렇게 큰 그림만 말씀해 드리는 거니까, 네, 성경 구절이 얼마나 많습니까? 네, 성경 구절을 하나하나 찾아보시면 더 자세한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. 자, 구약은 그 하늘의 모형과 네, 그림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그러나 신약에 와서는 네, 실상이신 예수 그리스도 아들을 통해서 네, 그래서 이 구약은 모형과 그림자를 통해서 네, 땅의 일들이 증거가 되었고, 실상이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하늘의 일들이 증거가 되었습니다. 네, 그 다음에 세 번째 단어는 이제 첫 언약과 새 언약인데, 네, 첫 언약에는 네, 횃불 언약이 있습니다. 이 횃불 언약은 곧 이것도 마찬가지로 땅의 언약인데, 네, 땅의 언약인 횃불 언약을 통해서 네, 이제 그 육적인 복과 영적인 복을 그 아브라함이 이 횃불 언약을 통해서 두 가지의 복을 받았습니다. 그러나 이 아브라함이 받은 복은 네, 그 땅의 복이며 네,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까지의 복입니다. 네, 또 새 언약이 있는데 이것은 횃불 언약으로 네, 육적인 복과 영적인 복. 그 육적인 복은 뭐냐? 육적인 복은 네, 내 씨가 하늘의 별과 같이 땅의 모래알 같이 많으리라. 그 민족을 통해서 하나님이 복을 주시리라 하셨고, 네, 이 영적인 복은 네, 영적인 복은 네, 내 씨로 말미암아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. 네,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이 대적의 문, 사망의 문을 깨셨습니다. 네, 그래서 새 언약은 이제 새 언약은 그러면 어떤 언약이냐? 새 언약은 하늘의 언약인데요. 하늘의 언약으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네, 피와 살을 의미합니다. 이 피로 말미암아 생명을 얻고, 네, 이 살을 먹음으로 말미암아 영생을 네, 살게 됩니다. 네, 이러므로 이 새 언약은 하늘의 언약이요. 네, 첫 언약은 땅의 언약입니다. 네, 네 번째 단어는 네, 첫 계명입니다. 첫 계명과 새 계명인데, 네, 첫 계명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법인데, 네, 이 첫 계명은 우리가 행해야 되는 거예요. 우리가 스스로 네, 우리의 의지를 발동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네, 하나님 사랑, 네, 이 이웃 사랑을 우리 스스로가 해야 되지만, 네, 새 계명은 네, 새 계명은 원수도 사랑하고 네, 원수도 사랑하고, 네, 대적을 위해서 기도를 하라는 이러한 차원 높은 사랑인데, 이것은 우리 스스로가 할 수가 없어서 성령께서 이제, 네, 성령께서, 네, 우리 안에 임하셔서, 네, 우리가 이와 같은, 네, 새 계명을 이루도록 우리를 도우십니다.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, 네, 원수도 사랑하고 대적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그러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새 계명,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. 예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어요? 자신을 죽음에 내어 주시도록 그렇게 사랑하셨습니다. 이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 가운데 임하면 우리도 이와 같은 사랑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므로 성령의 충만함을 입으셔서, 네, 예수님의 사랑을 이루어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, 그래서 날마다 말씀 가운데 승리하는, 네, 우리 아버지 밥상교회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 바랍니다. 할렐루야. 네, 이 시간은 우리 목사님 나오셔서 또.